제가 이제 채권시장에 있으면서 2022년 이때 분위기 어땠냐면 2022년 초에 그때 그 우리나라 금리가 기준금리가 1.0%에서 시작을 했거든요.
음, 음,
그러면 모든 증권사나 이게 매니저들도 과연 연말 금리가 얼마일까 이 예상들을 이렇게들 하는데 그런데 그 대부분은 제 기억에 맞다면 1.5%를 예상했어요.
음, 네네. 음, 음, 네네네.
예, 연말 금리를. 딱 소수 의견이 한 2%, 2% 찍었던 분은 쟤 미쳤다.
음,
<laughs> 그러면서 많은 매니저가 했던 얘기들이 기준금리가 2% 넘으면 나라 망한다.
<laughs> 음, 네.
뭐 그런 얘기들을 이제 막 하신 거예요.
<laughs>
왜냐면 코로나 때 0.5% 때도 전 생생히 기억나는데 더 낮춰라라고들 그때 막 그랬어요.
음, 네네네.
돈도 더 풀라고 막 지금 뭐 경기가 어려운데 0.5%에서 안 낮추고 뭐하냐, 정부는 돈도 안 쓰고 뭐하냐 이랬죠.
맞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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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음, 음,
근데 결과론적으로 그때 더 낮추고 더 풀었더라면 뒷감당 진짜 뭐 처참했겠죠.
네. 음, 음, 음,
훨씬 더 힘들고. 근데 그 저금리에 젖어 있다 보니까 야, 2% 넘어가면 우리나라 망해. 근데 결과론적으로는 3.25가 <laughs> 이제 그의 터미널 레이트가 됐고 우리나라가 망하나를 봤지만 뭐 전혀 망하지는 않았죠.
네네. 네네. 음. <laughs>